오늘은 누구나 가끔씩 어쩌면 수시로 느끼게 되는 만성피로증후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변을 보면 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피로 증상은 일상에서 흔한 증상인데다 저절로 회복되기도 하여 자칫 소홀하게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1차 진료의사를 방문하는 환자들 중 피로를 가진 환자들은 24에서 32%이지만 피로를 주 증상으로 호소하면서 1차 진료의사를 찾는 환자들은 10% 이하로 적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피로는 다양한 질환의 중요한 초기 증상인 경우가 많아서 관심 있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1개월 이상 피로 증상이 지속되는 사람들은 5에서 20%이고 6개월 이상 피로 증상이 지속되거나 반복되는 사람들은 1에서 10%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누구나 피로 증상을 느끼지만 일반적으로는 여성들이 남성들에 비해서 그리고 60세 이상이 젊은 사람들에 비해서 피로 증상을 더 많이 호소합니다. 피로 증상의 원인이 신체적인 질환인 경우는 50% 미만이지만 40세 이상인 경우에는 신체적인 질환에 의한 피로가 40세 미만보다 2배 정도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이 좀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만성피로 증후군도 점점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피로 증상의 원인이 워낙 다양해서 원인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가 이루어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가진단으로 잘못된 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만성피로의 원인과 대책, 그리고 만성피로 증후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1. 피로의 정의. 피로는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 요인 등 다양한 측면의 특징을 갖고 있어 간단하게 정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피로란 일상적인 활동 이후에 비정상적인 탈진 증상, 기운이 없어서 지속적인 노력이나 집중이 필요한 일을 할 수 없는 상태, 일상적인 활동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기운이 없는 상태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2. 만성피로와 만성피로 증후군. 피로 증상은 지속되는 기간에 따라서 분류할 수 있습니다. 1개월 이상 지속되는 피로 증상을 지속성 피로라고 부르고 그 중에서도 원인에 관계없이 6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되는 피로 증상을 만성피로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만성피로 증후군은 만성피로 증상을 유발하는 여러 가지 원인들 중 한 가지 원인 질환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 만성피로는 피로 증상 그 자체를 가리키지만 만성피로 증후군은 만성피로를 유발하는 원인 질환 중 한 가지를 가리키는 용어이고 엄격한 진단 기준을 만족시켜야 진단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단순히 만성피로의 원인을 찾지 못했다고 해서 만성피로증후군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만성피로를 호소하는 환자는 매우 흔하지만 실제로 만성피로증후군의 기준이 맞는 환자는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1994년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 증례 정의를 적응한 경우 지역 사회 주민의 0.42%, 1차 진료 의사의 2.6%가 그 기준을 만족시킨다고 알려져 있으며 국내에서 김철환 등에 따르면 1차 진료 의사를 방문하는 환자의 1.2%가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보고하였습니다. 원인. 반복되는 과로, 스트레스, 남성갱년기, 정신적인 질환인 우울증, 불안증 등이 피로, 만성피로를 유발하는 흔한 유발 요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젊은 여성들에서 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심한 다이어트, 불규칙한 식사로 인한 영양 상태의 불균형이나 출산 후 육아 활동 등으로 인한 수면 장애 등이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1. 피로의 원인이 되는 흔한 질환들. 피로를 주 증상으로 호소하는 환자들에게 흔한 질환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혈액 질환으로는 심한 빈혈이 있고 호르몬 및 대사 이상으로는 당뇨병, 갑상선 질환, 남성 갱년기 등이 있으며 신장 질환으로는 만성 신부전증, 만성 신장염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또 감염성 질환으로는 결핵, 급성 및 만성 바이러스성 간염 등이 있고 심혈관계 질환으로는 고혈압, 각종 심장 질환 등이 있습니다. 또한 정신질환으로 우울증, 불안증 등이나 수면 무호흡증, 발작성 수면과 같은 수면 장애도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각종 악성 종양 및 류마티스성 질환, 발열성 질환, 영양 결핍, 비만 등이 피로의 흔한 병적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병적인 원인을 밝혀내기 위해서는 환자가 호소하는 피로 이외의 증상을 잘 파악하여 신체 진찰 및 적절한 검사를 시행함으로써 피로의 원인에 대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단순한 피로라 해도 운동을 하고 난 뒤나 심리적인 원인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반드시 병적인 원인을 찾아보아야 합니다. 2. 피로의 원인이 되는 약물들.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에서 무심코 사용하게 되는 많은 약물이나 또 의사의 처방에 의한 약물도 피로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항고혈압제, 이뇨제, 베타차단제 포함, 신경안정제, 항우울제, 소염진통제, 마약성 진통제 포함, 항경련제, 부신피질 스테로이드제, 감기약, 항히스타민제 포함, 경구 피임약, 니코틴, 담배 등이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요즘에는 약물 남용 환자들이 많아짐에 따라 알코올 중독을 포함한 여러 가지 약물 남용이나 금단 증상도 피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3. 만성피로증후군의 원인. 사실 만성피로 증후군은 아직도 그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서 이러한 증후군이 분명히 하나의 질환인지조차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또 그 원인도 단순히 우울증이나 불안증의 신체적 증상인지 어떤 특정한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증인지에 대해서 결론이 나지 않은 실정입니다. 최근에는 전문가들 중에 바이러스 감염을 비롯한 각종 감염증, 일과성 외상 혹은 충격, 만성적인 스트레스, 독성 물질을 비롯한 여러 가지 복합적인 유발 요인에 의해 나타나는 공통적인 결과일 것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증상 1. 피로의 임상적 특징. 피로를 느끼는 사람들이 호소하는 내용은 각양각색입니다. 환자가 바로 몹시 피곤하다라고 호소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아침이면 일어나기가 어렵다, 자꾸 눕고만 싶고 통 힘이 없다, 웬일인지 나른하고 기운이 없다, 통 의욕이 없고 피곤하다, 좀 기운이 나게 해줄 수가 없느냐? 는 식으로 피로를 설명하는 경우가 보통입니다. 2. 만성피로증후군의 다른 증상들. 만성피로증후군 환자들은 피로뿐만 아니라 간단한 일상적인 활동을 할 수 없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등 다양한 인지기능 장애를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피로 증상을 호소하면서 수면장애, 두통, 근육통, 위장장애, 어지럼증, 성욕 감소, 식욕 변화 등 여러 가지 동반 증상을 같이 호소합니다. 진단 및 검사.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 경우 병력에 대한 문진과 신체 진찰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개인의 정신 상태에 대한 평가가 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성 피로를 호소하는 경우 우울증을 비롯한 잠재적인 정신질환이 있을 수 있음을 주의 깊게 평가하여야 합니다. 만성 피로 환자에서는 진단적 검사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고 환자의 병력이나 증상을 잘 파악해서 적절한 검사와 진찰을 받아야 정확한 원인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피로 증상의 원인 질환을 확인하기 위해 검사실 선별 검사와 임상적으로 의심되는 다른 검사들을 같이 시행하게 됩니다. 진단 검사에는 혈액 및 소변 검사, X선 촬영 외에도 주치의의 판단에 따라 필요할 경우에는 스트레스 및 자율신경 검사, 뇌파 검사, 정신상태 검사, 운동능력 평가, 체위성 저혈압 검사, 뇌혈류 검사 등 다양한 검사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1. 만성피로증후군의 진단. 만성피로증후군을 진단하는 특별한 검사는 아직 개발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앞서 설명한 대로 원인을 확인하기 위한 노력을 해도 원인을 잘 알 수 없는 만성피로 증상이 지속된다면 다른 원인에 의한 피로 증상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는 소위 배제 진단과 증상의 특징을 이용해서 만성피로증후군을 진단하게 됩니다. 다음은 현재 가장 널리 사용 중인 만성피로증후군의 진단 기준입니다. 치료. 1.
치료 전략. 만성피로증후군의 원인 가설이 다양하기 때문에 제시되는 치료 방법 역시 다양하며 아직 표준 치료 지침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현재까지의 만성피로증후군의 치료는 원인에 따른 치료와 특정 증상의 완화, 대처 전략의 마련, 기능의 보존과 회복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피로를 유발한 원인 질환을 찾아 치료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울, 불안 혹은 사회적 스트레스가 피로 증상의 원인이라고 확인되면 가능한 조기의 평가와 그 결과에 맞춘 치료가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만성피로증후군에서는 원인을 제거하는 전통적인 치료 전략만으로는 부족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조합하여 개인에게 가장 효과적인 치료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두통이나 근육통을 줄이기 위한 치료를 하기도 하고, 불면증을 줄이기 위한 치료, 면역 기능 강화를 위한 치료, 항우울제의 투여, 고농도의 항산화제 비타민 투여, 행동인지치료 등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이 복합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물론 항산화제의 투여, 고단위 비타민 요법, 항불안제, 면역 글로불린 주사, 행동인지치료, 바이오피드백, 아미노산 투여, 항생제 및 항바이러스제 투여, 인터페론 요법, 혈압 상승제, 갑상선 호르몬 투여, 항히스타민제, 운동요법, 한방요법에 이르기까지 많은 치료법이 소개되어 있지만 모든 환자에게 동일한 효과를 기대하지는 못합니다. 1. 운동요법. 과거에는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진단된 환자에게는 힘든 육체적인 활동을 피하고 절대 안정을 권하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점진적인 유산소성 운동이 증상 호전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제시되면서 그 견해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환자들도 극심한 피로 증상 때문에 전혀 운동을 하지 않고 쉬려는 경향이 있지만 이 경우 오히려 근육 상태를 망가뜨리고 피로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환자들에게 가능한 능력의 범위 내에서 운동을 하도록 권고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이런 원칙은 모든 환자에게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환자들의 개별적인 특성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내용에 의하면 점진적인 유산소성 운동이 대부분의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최근의 연구 결과를 보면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포함한 점진적인 유산소성 운동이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 그리고 이완 요법만을 시행한 경우에 비해서 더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운동 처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환자들에게 주 5일간 최소 12주간 운동을 하도록 하고 매번 5분에서 15분 정도 운동을 지속하게 합니다. 그리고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매주 1에서 2분씩 운동 시간을 늘려 하루 운동량이 최대 30분이 되도록 운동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운동 강도는 최대 산소 소비량의 60% 정도로 제한합니다. 물론 환자들에게는 처방된 한계 이상으로 지나치게 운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줍니다. 만일 어느 특정 단계에서 피로가 더 심하게 유발된다면 피로 증상이 줄어들 때까지 그 이전의 단계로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물론 증상이 심한 환자에게는 운동 강도가 더 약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운동이 건강에 미치는 효과를 보면 혈압을 낮추고 소위 좋은 콜레스테롤인 고밀도 지단백 콜레스테롤의 혈중 농도를 높이며 에너지를 소비해서 체지방을 감소시켜 체중 조절에 효과가 있고 당뇨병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근력, 근지구력, 관절 기능, 심폐 기능을 향상시켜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고 작업 능력을 증대시켜서 신체적, 정신적인 안정감을 증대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산보나 조깅, 줄넘기, 수영과 같은 유산소성 운동을 하루에 20에서 30분씩이라도 일주일에 3에서 5회씩 꾸준히 계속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운동하는 시간을 따로 내기 어렵다면 계단을 이용하거나 걷는 시간을 늘리는 등의 신체활동을 증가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2. 수면 습관. 만성피로 증후군의 환자의 경우 수면과 관련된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면에 문제가 있을 경우 피로, 기억력 저하, 두통이나 관절통을 야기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수면을 잘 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진단받았다면 수면 무호흡증, 하지불안증후군, 수면주기장애, 지속적인 주간수면 등의 동반 수면장애가 있는지 살펴봅니다. 따라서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는 좋은 수면 습관을 지키도록 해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눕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좋고 침실을 조용하고 어둡고 편안한 분위기로 하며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를 수면 혹은 성적 활동의 장소로만 사용하고 다른 일상적인 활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신체 활동은 수면을 촉진하지만 잠자리에 들기 수시간 이내에는 과격한 신체 활동이나 과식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만약 수면 습관의 변화로도 효과가 없다면 약물 복용 등에 대하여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2. 원인 질환에 대한 치료. 피로는 다양한 원인 질환에 의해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당연히 피로의 치료에는 특별한 원칙이 있는 것이 아니라 피로를 유발한 원인 질환에 대한 치료가 원칙입니다.
3. 그 외 치료. 만성피로증후군은 아직 그 원인이 밝혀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한 근치적 요법은 아직 없고 전문가마다 주장하는 치료법도 조금씩 다른 상태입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많은 치료법들이 있지만 모든 환자에게 효과적인 공통적인 치료법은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만성피로 증후군의 치료는 자연히 증상을 호전시키는 대증치료가 치료의 전략입니다. 일반적으로 만성피로 증후군의 치료에는 항우울제의 투여, 정신적인 안정, 다각적인 통증 치료 등이 포함될 수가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 소염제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환자의 증상 특성에 따라서 주치의가 치료를 달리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두통이나 근육통을 줄이기 위한 치료를 하기도 하고 불면증을 줄이기 위한 치료, 면역 기능 강화를 위한 치료, 항우울제의 투여, 고농도의 항산화제 비타민 투여, 행동인지치료 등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이 복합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물론 항산화제의 투여, 고단위 비타민 요법, 항불안제, 면역글로불린 주사, 행동인지치료, 바이오피드백, 아미노산 투여, 항생제 및 항바이러스제 투여, 인터페론 요법, 혈압상승제, 갑상선 호르몬 투여, 항히스타민제, 운동요법, 한방요법에 이르기까지 많은 치료법이 소개되어 있지만 모든 환자에게 효과적인 뾰족한 치료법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위험요인 및 예방. 1. 피로 예방을 위한 10계명. 우리가 평소 겪는 일반적인 피로 증상은 생활습관의 조절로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피로 증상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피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10가지 내용을 생활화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2. 반드시 의사의 진찰을 받아야 하는 경우. 현재 느끼고 있는 피로 증상이 다음과 같은 특징을 보인다면 단순히 좋지 않은 생활습관에 의한 단순 피로 증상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드시 의사의 진찰을 받고 원인 질환을 찾아야 합니다. 피로 증상이 갑자기 나타나면서 처음부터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로 매우 심한 경우, 피로 증상이 처음에는 심하지 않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경우, 피로 증상이 심하지 않아도 1개월 이상 지속되는 경우, 피로 증상과 함께 여러 가지 동반 증상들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 예를 들어 미열, 근육통, 관절통, 두통, 머리가 맑지 않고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전혀 개운하지 않은 경우, 평소처럼 활동해도 다음날 녹초가 되는 경우, 체중 감소 등. 자주 하는 질문. 문. 만성피로 증후군이 아이들에게도 생기나요? 답. 물론입니다. 아이들에게서도 이 만성피로 증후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인에 비해 비교적 드문 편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아이들에서의 만성피로 증후군의 유병률은 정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보고자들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10에서 19세 사이의 청소년에서 0.03% 정도의 유병률이 보고되고 있는데 더 어린 소아에서는 유병률이 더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시 최근에는 그 유병률이 조금씩 늘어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아에서 특히 청소년의 만성피로 증후군은 대개 급성으로 나타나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증상은 성인의 경우와 비슷하지만 대부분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문. 만성피로 증후군이 제2의 에이즈라고 하던데 그렇다면 사망할 가능성이 높아지나요? 답. 만성피로 증후군의 예후에 대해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만성피로 증후군에 걸렸다고 해서 에이즈 환자처럼 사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학교, 직장 생활을 유지하지 못해 직장에서 일자리를 잃고 학업을 계속하지 못하게 되며 가족들과의 관계도 멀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심한 경우 이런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실의에 빠지게 되는데 외국의 경우 환자가 우울증에 빠져 자살하는 경우도 자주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만성피로 증후군에 대한 연구가 대부분 의사를 방문한 환자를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예후에 대한 연구 결과가 과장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사를 찾았던 환자들의 증상이 보다 심하고 장기간 증상을 앓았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인 환자의 경우에는 20에서 50% 정도에서 어느 정도의 회복을 보이지만 단지 6% 정도의 환자만이 이전의 기능 수준으로 회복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소아의 경우에는 예후가 더 좋아서 54에서 94% 정도에서 증상이 분명히 회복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의 증상 정도가 심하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정도의 환자가 있는 것으로 평가되지만 현재로서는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인해서 사망률이 증가하지는 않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문. 피로 증상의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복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나요? 답. 성피로 증후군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는 수많은 식이요법 및 한방요법이 존재하지만 몇 가지 예외를 제외하고는 이러한 사실이 연구를 통하여 증명된 바가 없습니다. 1. 마그네슘. 마그네슘 결핍 증상은 만성피로 증후군의 여러 증상과 유사하고 실제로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의 적혈구 마그네슘 농도가 정상 이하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한 소규모 무작위 대조군 연구에서 마그네슘이 만성피로 증후군 환자에서 에너지, 정서 반응, 전반적인 건강 상태, 통증을 호전시켰다는 보고가 있지만 수면, 신체적인 이동, 사회적 고립 등에는 차이가 없다는 결과를 보였으며 일부 환자는 전신의 발진 증상의 부작용으로 인해 연구에서 탈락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2. 비타민. 만성피로증후군 환자의 비타민이 정상인에 비해 떨어진다는 주장도 있고 비타민과 미네랄의 투여가 만성피로증후군 환자에 도움이 된다는 임상적인 경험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성피로증후군 환자를 대상으로 한 무작위 대조군 연구 결과는 일치하지 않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전혀 효과를 보이지 않았다는 결과도 있으며 피로 증상이 개선되었다는 소규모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약제들의 효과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문. 만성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 중에서 만성피로 증후군으로 진단되는 경우는 어느 정도인가요? 답. 일반 외래를 방문한 환자인가 혹은 만성피로 클리닉을 방문한 환자인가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만성피로 증상을 호소하는 환자들 중에서 단지 1에서 3% 정도가 만성피로 증후군의 기준을 만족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 다른 질환에 의한 만성피로 증상과 만성피로 증후군과는 어떠한 차이가 있습니까? 답. 만성피로의 원인이 신체적인 질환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환자의 병력, 증상, 진찰 소견, 각종 진단적 검사로 밝혀내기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런 질환들은 피로 증상 외 여러 가지 동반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이런 증상의 특징만으로도 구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환자가 호소하는 피로 이외의 증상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발열, 기침, 호흡곤란, 체중 감소, 두통 등의 여러 가지 증상들을 잘 살피고 신체 진찰 및 적절한 검사를 시행함으로써 어렵지 않게 피로의 원인에 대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만성피로 증후군은 자세한 병력, 진찰 및 검사 결과 다른 질환이 없다는 것이 증명되어야 하고 앞서 설명한 진단 기준에 맞아야 진단할 수 있습니다. 문. 스트레스가 심해도 만성피로 증후군에 걸릴 수 있나요? 답. 물론 가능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피로 증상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유발 요인이라는 사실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만성피로 증후군의 원인은 어느 특정한 한 가지 요인이 원인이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고 생각되며 그 중에서도 만성적인 감염증에 의한 면역체계의 이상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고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만성적인 감염증 외에도 잘 해결되지 않는 극심한 스트레스가 오랫동안 누적된 경우에도 같은 결과를 초래해서 만성피로 증후군 증상이 유발될 수 있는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만성피로 증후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